여기가 될 것 같아요. 영종대교 휴게소에 있는 포춘베어인데요. 행운의 곰이라는 뜻이겠죠? 곰이 거의 길이가 23.6m나 돼요. 엄청 큰 곰인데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. <laughs> 와. <laughs> 여기에 와서 소원도 같이 비나 봐요. 여기에 자물쇠들도 엄청 많이 매달려 있어요. 자전거 타고 다니다가 이런 큰 곰을 보는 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런 게 여행이죠. 옆에 바로 이렇게 느린 우체통이라고 뭔가 엽서나 편지를 써서 보내면 사랑하는 사람한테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우체통인 것 같아요.
사랑하는 사람 있어요?
아우, 물론이죠. <laughs>
보내세요.
<laughs> 보낼까요? <laughs> 엽서는 휴게소 2층에 있다고 무료라고 그러니까 생각나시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영종대교 휴게소에 이렇게 볼거리도 많고 한번쯤 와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정서진에서 엄청 가까워요. 1km도 안 된 한 500m 되나? 바로 여기가 정서진이거든요. 정말 가까우니까 한번 들러보세요. 볼거리가 많네요. 청라국제도시의 중간에 있는 호수공원에 왔는데요. 여기가 도심 속의 공원이어서 좀 삭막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멋있고요. 그리고 호수 쪽에 철새들도 많아서 물 위에 노니는 모습들이 너무 예쁘고, 그리고 갈대밭도 꽤 괜찮아요. 청라 쪽에 한 번쯤 라이딩 오셔가지고 자전거 한번 타보시는 것도 꽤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요?
기분이 어떠세요?
여기 완전 좋아요. 나중에 날씨 좋을 때 또 한번 또 오고 싶어요. 그래서 또 한 바퀴, 10바퀴 돌게요. <laughs> 좋아요. 네.